안녕하세요. IT 늦공 김부장입니다. 지난 시간에 저희는 다중 데이터 여러 가지 여러 개의 값을 array로 받았을 때 처리하는 부분인데, array로 데이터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array의 값을 한 번에 던지지 않고 for문을 사용해서 하나씩 처리하는 부분을 진행했는데요. 이렇게 처리하는 게 어쩔 수 없다면 이렇게 처리를 해야 되지만 이 부분이 원쿼리로 처리가 가능하다면 원쿼리로 처리를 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이게 지금 두 건이어서 그렇고요. 어, 데이터가 많지 않아서 그렇지 실무에서는 이 데이터가 어마어마한 데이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여기 체크하고 여기에 값을 쭉 넣은 다음에 한꺼번에 전부 다 수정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면 데이터베이스에 굉장히 부담이 됩니다. 이게 왜 부담이 되는가? 이 부분부터 살펴볼게요. 어, 그렇게 어, 그냥 겉만 볼 수도 있지만 우리가 왜 데이터베이스를 잘 봐야 되는지를 좀 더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좀 더 잘 보기 위해서요. 음, 환경 설정에, 아, 환경 설정이 아니네. logback 우리 만든 거 있죠. logback에 가서 이 부분을 지금 레벨이 debug라고, 어, info라고 되어 있네요. 이게 root 레벨을 debug로 바꿔볼게요. debug로 바꾸고 예, 재기동하고요. 이제 재기동하면 아까 봤던 우리가 레벨 info로 했던 거와 비교해서는 뭐 비교도 안 될 만큼 엄청난 내용들이 많이 올라갑니다. 무슨 내용인지도 뭐 잘 알 수도 없고요. 자, 지워버리고요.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저희가 아까 업데이트를 했는데 다시 또 업데이트를 해볼게요. 업데이트를 스무디, 똑같이 스무디를 업데이트 하는데 가격을 만약에 육천백 원으로 가격을 수정해 볼게요. 그리고 수정하기 전에 로그를 다 지워버리고 로그를 좀 봐야 되니까요. 수정하겠습니다. 육천백 원. 자, 수정했고요. 이 부분을 보시면 수정은 잘 됐겠죠. 위에 육천백 원. 이 부분을 이제 처음부터 보시면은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보면은 한 건을 처리하는데 어, 이 Spring, Spring Boot, Spring Framework에서 처리를 하는 걸 보니까요. Hikari pull이 실행되지만 여기에 하나가 실행될 때 creating a new 에스큐엘 session을 만들고 insert를 실행합니다. 그렇죠. insert 실행 하죠. 네. 그리고 또 여기에 가서 업데이트를 하는데 또 creating a new 에스큐엘 session을 해요. 네. 그리고 여기 보면 fetching, 아까 여기도 있겠지만 fetching을 JDBC connection에서 fetch 하나 가져오고 또 처리를 하죠. JDBC connection을 맺고요. 그렇죠. JDBC connection, 여기도 JDBC connection을 또 맺죠. JDBC connection 또 여기도 J Insert 한 두 개 했으니까 두 번은 맺어야 되고 업데이트 두 번 맺어야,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어, Spring Framework의 내부 구조까지는 모르겠지만 이 내용으로 미루어 봐서는 JDBC connection을 건건이 다 한다는 겁니다. 가가지고 업데이트하고 JDBC connection하고 또 뭐 하고 여기는 또 closing도 하네요. 예, 위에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Closing하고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를 계속하는 겁니다. 이 건수가 만약에 지금 두 개인데 한 백 개 했다. 그러면은 insert가 업데이트 저희가 하나씩 만들었잖아요. 제가 이걸 만든 이유도 그건데 테이블을 만약에 다섯 개, 여섯 개 한다 그러면 열, 뭐 백 개 처리한다 그러면은 오백 건의 SQL 세션이 만들어졌다가 없앴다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럼 굉장한 load가 발생해요. 이 load가 실제로 굉장히 큰 문제를 발생합니다. 제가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저는 데이터베이스와 어플리케이션의 관계라고 생각하거든요. 어플리케이션, 우리가 만드는 이 Spring Framework의 뭐 JavaScript 또는 Java 이런 부분에서 느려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성능이. 그냥 서버 성능도 굉장히 요즘은 좋기 때문에 또 Java 자체가 뭐 문법이 느리다든지 그럴 수, 뭐 거의 그럴 경우가 없어요. 굉장히 빠른데 대부분 성능의 문제는 데이터베이스를 가져오는 쪽에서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데이터베이스 쪽과의 관계는 굉장히 잘 봐야 돼요. 그냥 뭐 SQL 던지고 값이 나왔다 해서 만족하면 안 됩니다. 그게 느려진다면, 성능에 문제가 된다면 성능을 다 튜닝을 해야 돼요. 이게 어, 디비에이가 하는 일이다 이렇게만 생각할 수는 없습니다. 디비에이가 또 오해하시는 게 디비에이가 이런 query를 만들어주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Query 만드는 건 개발자가 만드는 겁니다. 대부분. 디비에이는 개발자가 마-, 만들 때 가이드를 해주는 겁니다. 테이블의 구조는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거를 이렇게 사용해야 됩니다. 잘못된 query 있으면은 이 부분은 좀 조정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는 거지 개발할 때마다 디비에이가 와서 query 만들어주고 그러진 않잖아요. 뭐 그런 데가 있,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각설하고 지금 이렇게 세션 만들고 지우고 만들고 지우는 부분이 계속 생긴다면, 어, 이 부분을, 어, query를 줄여준다면, 즉 이 부분에서 우리가 던졌는데 이렇게 for문을 안 쓰고 한 번에 처리만 할 수 있다면 이 부분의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자, 그 부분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부분은 이제 데이터베이스의 영역인데요. 저희가 지금 만든 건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Insert, insert, 그리고 여긴 또 update, update. 그런데 이 query를 하나로 만들 수 있다면은 이렇게 만들겠죠. Update, copy, set, 어, 똑같으니까 뭐 이렇게 하고요.
여기에 in 이렇게 만들면 예, 사십이, 사십삼 이렇게만 만들 수 있다면 한 번에 처리가 되겠네요. insert요? Insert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지금 마이, 어, 마리아디비는 또 좀 독특한 게 있더라고요. insert를 하는데 마리아디비는 insert를 이렇게 그냥 여러 개를 이렇게 넣는 게 가능하더라고요. 오라클에서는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뭐 여기를 사십이, 사십삼 이렇게 해서 넣는 게 가능하더라. 한번 넣어볼까요? 굉장히 저는 좀 신기했습니다. 이렇게 된다는 게 어유 대단하다. 예, 사십이, 사십삼 막 들어가죠. 더 넣어볼까요? 아까 우리가 돌렸으니까 또 들어갈 건데 뭐 또 들어가 볼까요? 그럼 또 실행되겠죠? 예, 이렇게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한꺼번에. 어, 굉장히 독특한 <laughs> 방법이었는데 어, 근데 이게 이제 오라클이라든지 다른 데는 이렇게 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하는 건 안 하고요. 일단 데이터를 지울게요. 지우고 조금 오라클에 오라클도 쓰고 또 다른 것도 써야 되니까 요거를 다르게 만들어 볼게요. 이거를 union all을 사용해 가지고 만들어 볼게요. Union all을 사용하면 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냥 간단하게 이 insert 부분에 있는 부분을 하나 만들고요. 이 value를 select 구문으로 만드는 겁니다. Select로 만들면 이 내용을 한꺼번에 넣을 수가 있거든요. Insert에서도 insert도 select 구문을 사용하면 한 번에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보통 어 이거를 이렇게 만들죠. 사십이, 그 다음에 가격을 육천, 이번에는 좀 다르게 넣어볼게요. 육천육백 원이다 하고 select 뭐 from dual을 쓰는, 쓰는 겁니다. 이게 from dual 쓰고 여기에 union all, union all 하고 union all. 예, 그리고 여기를 계속적으로 붙여주는 겁니다. 여기도 union all 또 붙이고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넣으면 세 개가 들어가는 겁니다. 한번 해볼까요? 세 개. 예, 세 개가 들어가죠. 자, 일단 지우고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이제 보면 될 것 같아요. Insert를 한꺼번에를 이렇게 진행을 하겠다 라고 하면은 one query로 넣을 수 있고요. 업데이트 이렇게 하겠다. One query로 넣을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one query로 만들어 볼게요. 여기까지 해야 좀 완성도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그러면 음, for문을 좀 이제 안 쓸 거니까 for문으로 안 쓰겠다. 우리는 이렇게 하고요. 이걸 똑같이 만들게요. 그대로 두 개만 가져다가 빼고 여기에 old를 뺄게요. Old라고 하는 거는 이제 아니고 new라고 만들까요? New? 뭐 new라고 만드는 건 좀 유치하긴 한데요.
네, 이 부분을 만드는데 음, 여기에 또 저기 null이 넘어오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저기 리스트의 값이. 그래서 이거를 chk 리스트가 null이 아닐 때만 처리하겠다, 뭐 이런 부분도 해주면은 좀 도움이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하고 너는 null이 아닐 때만 진행해라. 이렇게 만들고 여기 뒤에 있는 값 price는 그대로 오지만 뒤에 있는 값은 지금 배열 리스트를 그대로 던질게요. 그냥. 그래서 리스트의 값을 저기 끝에 SQL mapping까지 가져가는 거죠. 그리고 이 부분은 없으니까 다시 만들게요. 이 부분은 일괄 입력하는 부분이네요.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하나 가격 수정 일괄 처리 하고 이 부분은 또 똑같이 만들면 되니까요. 요거는 또 이렇게 만들고 return하면 되죠. 일 하고 여기는 브이투 다오로 만들고요. 그리고 여기 또 가서 만들고. 예. 이런 작업 몇 번 해보면 결국은 반복 작업의 연속입니다. 그래서 반복 작업에서 제일 중요한 건 이 작업을 반복적으로 할 수 있다는 게 아니고 얼마나 어, 성능을 곧 향상시킬 수 있게 만들, 만드느냐, 그 공부가 중요하죠. 예. 그래서 저는 어, 자바 공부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DB 공부하는 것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 계속적으로 저는 강조합니다. 자, 요거 업데이트도 만들게요. 업데이트도 만들고 버전 이다. 또 버전 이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또 그대로 가져다가 넣고요. return 투 넣고 여기 브이다오로 바꾸고요. 그다음에 여기도 V 다오에 가서 또 여기 만들고요. 그죠? 그러면 끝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자, 여기까지 하는 건 어렵지 않은데요. 저희가 이제 좀 신경 써야 되는 거는 SQL mapper죠. Mapper에서 이 작업을 어떻게 할 거냐. 예, 이 작업 한번 작업하겠습니다. 가서 제일 밑에다가 이제 만들어야겠네요. 자, 일단 작업할 이 두 개 insert update를 카피해서 아래다 놓고요. 여기에 이렇게 놓고 old를 빼면 되죠. 우리가 old 안 하고 만들었으니까 old를 빼면 되고요. 여기에 한계값 입력인데 여기를 일괄 처리 처리. 여기도 한계값 수정이 아니라 일괄 처리하겠다. 이렇게 만들고요. 이 value 부분인데 이 부분을 이제 저희가 원하는 값으로 만들어 주면 됩니다. 아까 이 내용처럼 insert 부분 먼저 만들 건데 insert 이 부분까지는 놔두고 이거를 다이나믹하게 만드는 겁니다. select 구문을. 자, 어떻게 만드는지는 음, Mybatis의 사이트에 가면은 Mybatis 오알지에 가면은요, 여기에 Dynamic 에스큐엘이 있고요. Dynamic 에스큐엘에 for로 시작하는 게 있습니다. for each, for each 한번 찾아볼게요. 그래서 for each에 가면은 for문을 통해서 진행할 수 있는 구문이 있는데요. 요거 그냥 참고하시면 됩니다. 요거 그대로 가져다가 그대로 가져다가 여기 insert가 있었는데 여기에다가 그냥 넣, 넣을게요. insert가 있는데 이렇게 그러면 그것도 이렇게 만들고요. 여기에다가 음, 이제 우리가 원하는 값을 넣으면 되겠죠. 여기에 for each의 아이템을 우리는 여기는 어떤 값으로 빠져 빼서 쓸 거냐 뭐 그거니까 커피 underbar 아이디로 하고요. 인덱스는 놔두고요. 여기는 값이 넘어오는 값이니까 체크리스트 리스트하고 여기가 이제 오픈이 있는데요. 이 부분을 어, 괄호를 넣냐 마냐인데 in을 쓸 때는 이걸 많이 쓰면 아니 사용을 하면 좋은데 in이 아닐 때는 굳이 뭐 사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구분자가 중요합니다. separate 구분자가 중요한데요. 이 구분자를 여기에서는 union all로 구분을 하고 있잖아요. 계속적으로. 그래서 이걸 그냥 union all을 all을 그냥 가져다 쓰면 됩니다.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Union. 미리 이렇게 query를 만들어서 실행을 시키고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은 어, 이렇게 쉽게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close도 필요 없고요. 필요 없고 nullable 그대로 놔둘게요. 나머지는 잘 모르겠다는 건 놔두고요. select 구문 가져와 볼게요. 여기에서 select 구문 요거 그냥 그대로 가져와서 이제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넣으면 select 그리고 여기에 값을 넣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 값을 아래에서 만든 값 어, cast 커피 아이디 그대로 쓰고요. 음, 아니다. 요거로만 cast 예, 요거로 만들어야겠네요. 커피 아이디를 요걸로 만들고요. 그 다음에 가격은 요걸로 만들고요. 이렇게 예, 이렇게 만들면 어, 끝납니다. Insert 하고요. For가 돌면서 이 구문이 먼저 실행되고 값이 있는 만큼 도는데 값을 빼오죠. 여기 체크리스트에서 커피 아이디로 빼왔죠. 그리고 컵, 이 체크리스트의 컬렉션만큼 이 for 구문이 돌기 때문에 얘는 받아온 하나의 값이니까 변하지 않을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처리하면 이 값이 계속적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볼까요? 네.
네, 이상 없이 돌아가는 거 돌아갈 거라고 생각이 좀 들고요. 업데이트 한번 해볼게요. 업데이트 똑같습니다. 요거 그냥 단순합니다. 업데이트를 음, 여기 set까지는 놔두고요. where 구문만 바꾸면 되겠네요. where 구문을 어, 여기 Mybatis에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Mybatis에 보면은 이 where를 치게 돼 있는데 where 구문을 치면은 where 조건문을 자동으로 넣어줍니다. 근데 음, 저는 이 where 조건문을 자동으로 넣는 걸 그렇게 선호하진 않습니다. 뭐 이유는 여러 가지인데요. where가 다른 게 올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where의 값은 건드리지 않는 부분으로 하기 저는 좀 하니까 요거를 그냥 이렇게 할게요. where는 그냥 true가 나오는 일은 일을 넣고요. 여기부터 해볼게요. 여기부터 값을 넣는데 and를 넣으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and 하고 copy underbar id죠. 여기 이제 이 구문입니다. 업데이트 구문. copy id는 in이다. 여기입니다. 이 부분을 어, in으로 넣어버린, 넣어버리겠습니다. 여기까지를 in으로 넣고요. 우리가 넣어야 될 데이터는 그 다음부터니까 여기에 이제 for문을 넣어 볼게요. 여기에 for를 그대로 가져와서 for를 넣겠습니다. for를 넣고 이 값 그대로니까 체크리스트 그대로 받아왔으니까 그대로 놓고요. 여기에 값만 하나 커피 아이디의 값만 넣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근데 이렇게만 하면은 in 다음에 원래 이렇게 괄호가 있어야 되잖아요. 괄호가 있어야 되고 구분자는 이렇게 넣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아까 음 여기에 있는 이 open과 close까지를 사용하면 됩니다. insert 할 때는 이 in이 아니었기 때문에 사용이 안 되는데요. 요거 separate까지를 저기서 보시면 이렇게 in 이렇게 있죠. 아이디는 이렇게. 근데 저희는 id 이렇게까지 여기 위에 넣기 때문에 요건 필요 없고요. 괄호만 사용합니다. 괄호만 사용하고요. 구분자 이게 하나 돌았을 때는 in이니까 이렇게 쓰고요. 그 다음에 닫히는 구분은 막는다. close는 이렇게 막겠다. 까지 하면은 어, 자동으로 구문이 완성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어, 마지막이고요. 한번 여기까지 잘 되는지 실행해보고 오류 나면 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커피는 네, 여기 주석 처리했으니까 한꺼번에 처리가 되는 건지 잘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어, 너무 지금 로그가 많이 보이니까요. 로그를 일단은 조금 닫아 놓고 볼게요. 로그를 logback에 가서 아까 info, info로 일단 해놓고 한번 돌아가는 것만 단순하게 보겠습니다.
네, 다시 시, 실행을 했고요. 스무디 다시 조회하고요. 가격을 이제는 음, 육천육백구십 원으로 한번 수정을 해볼게요. 음, 오류가 발생했네요. 네, 한 번에 처리되면 좀 아쉽더라고요. 자, 요거 처리해 볼게요. 아, 아까 제가 여기 이렇게 하는 겁니다라고 했는데 요거를 빼야 되는데 그냥 놔둬버렸네요. 예, 요거 지우고 다시 해볼게요. 네, 다시 실행했고요. 아, 칠천 원으로 할게요. 칠천 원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칠천 원 수정이 됐네요. 그리고 query를 한번 볼까요? 저희는 이제 query가 중요하니까 insert 구문이 돌아갔는데 어떻게 돌아갔는지 어, 한번 볼게요. 그리고 하나밖에 안, 어, 하나밖에 안 돌았네요. 이 구문을 그대로 다 빼서 볼게요. 빼서 원하는 대로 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Insert 한번 볼까요? 우리가 그림대로 만, 만들어졌는지, 아, 예, 만들어졌네요. 그렇죠. 여기 보니까 union all 걸었고요. 여기까지 하고 다시 select from dual, 아까 원하는 대로 값이 왔네요. 자, 업데이트 한번 볼까요? 업데이트 당연히 잘 됐으니까 업데이트가 됐겠죠. 자, 이렇게 보면은 where 일은 일이고 아이디는 이렇게 in으로 감싸서 처리가 됐다. 예, 원하는 대로 작업이 잘 됐네요. 그래서 우리는 어, SQL 처리할 때 어, 하나씩 처리할 수도 있지만 어, Mybatis에서 제공하는 이 다이나믹한 기능을 사용해서 one query로 만들 수 있다. 자, 그럼 one query로 만들었을 때 우리가 이제 이거를 로그를 좀 더 상세하게 보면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도 한번 보면 되겠네요. 자, 요거를 debug로 다시 바꾸고요. 자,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격을 다시 칠천 원인데 아, 가격 사천 원으로 할인해서 넣고, 예. 그렇게 되면은 뭐 당연하겠지만 SQL 세션이 이번에는 하나밖에 하나 insert에 하나 만들어졌죠. Insert 구문에 하나 만들어지고 insert 구문에 하나 만들어지고요. Closing하고 그 다음에 업데이트 부분에 하나 만들어지고 closing하고 그렇게 되겠죠. 예, creating하고 업데이트하고 다시 closing하고. 그래서 단 두 개, 이게 어, checkbox를 얼, 음, 여러 개를 하더라도 세 개를 하더라도 열 개를 하더라도 세션은 딱 두 번만 맺어지기 때문에 어, 굉장히 디비한테는 어, 부담을 줄여주는 거고요. 성능 면에서도 이 하나의 query가 열 번, 백 번 도는 것보다는 one query 한 번 도는 게 뭐 차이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훨씬 성능상 좋다는 거, 우리가 이런 부분을 이해하면서 프로그램 하는 게 참 중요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오늘 여기까지 해서 어, 작업을 어느 정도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작업을 마쳤고요. 다음에는 어, 제가 테이블을 두 개 만든 이유가 있는데 이 두 개 처리가 transaction이 정확히 일치해야 된다는 부분, transaction 처리에 대해서 다음에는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Transaction 처리는 뭐 강조를 아무리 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이 transaction 처리가 잘못되면 정말로 뭐 말도 안 되는 오류가 발생하기 때문에 transaction 처리까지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